안녕하세요. 단신입니다. 오늘도 다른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원래는 제가 오토사 관련된 추가 설명을 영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여러 가지 단어가 지난 영상에서 나왔더라고요. 근데 뭐 이런 단어나 내용을 미리 알고 있는 분들은 안 어렵겠지만 혹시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일단은 제가 그 설명을 할 때 나왔던 단어들에 대해서 먼저 주제를 잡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단 오늘은 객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절차 지향이 뭐고, 객체 지향이 뭐고, 객체 지향에서 말하는 객체는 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은 웬만하면 10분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도 유튜브 되게 좋아하는데요. 유튜브 보다 보면 10분이 넘으면 지루해. 그러니까 <laughs> 결국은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0분으로 준비를 하고, 대신에 거기서 이제 설명 못한 내용은 다른 영상을 만들어서 지금 설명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각설하고 본 내용을 들어갈게요. 자, 이 그림에서 뭐가 객체일까요? 여러 가지 사물이 있고, 요거는 제가 실질적으로 어디선가 찍은 사진을 갖고 왔어요. 왜냐면은 저작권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갖고 왔고요. 일단 하나씩 구분을 해볼게요. 뭐 레이저 포인터도 있고 펜도 있는데 일단 펜을 쓸게요, 저는. 뭐 여기 보면은 사슴 관련, 사슴인지 뭐 장수벌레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조형물이 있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림들 있고, 중에는 또 심슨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데 마리오도 있고 여러 가지 인형들이 있죠. 뭐 큰 곰인형도 있고 뭐 물고기도 있고 뭐 전등도 있네요. 여기는 이거 뭐 따로 부르는 용어가 있나요? 하여튼 피아노도 있고요. 작은 피아노, 뭐 큰 피아노라고 표현을 할게요. 의자도 있죠. 여기서 되게 많은 사물이 있는데 이제 객체지향 언어에서 말하는 객체라는 거는 엄밀히 따지자면 이 모든 게 객체예요. 그리고 뭐 특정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특정한 뭔가 대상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추상화적으로 만드는 그런 게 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소설의 인물이라던가 이런 것도 객체가 될 수 있고요. 뭐 어떤 은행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은행이라는 건 실제로 존재하지만 은행의 이름이라는 건 우리가 추상적으로 사실 만들어서 정하는 거잖아요. 이름 같은 경우. 그러니까 뭐 이름, 특정, 뭔가 내가 정의한 이름, 내가 뭐 부여한 캐릭터 이런 거 모두가 객체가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보이는 모든 거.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앉고 있는데 냉장고가 보여. 에어컨이 보여. 아니면 뭐 전등이 보여. 이 모든 게 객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표현한 거예요. 객체라는 거를. 그리고 그냥 밤하늘에 떠있는 이 달, 이것도 객체가 되죠. 이렇게 모든 단위를 하나씩 구분하는 게 객체 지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뭔가 대상이 있고 어떤 장소가 있으면, 아까 이 장소가 나왔죠. 이러한 사물들을 하나씩 다 구분해서 객체로 표현을 하는 게 객체 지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면은 얘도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겠죠. 얘 재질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하면 되게 오래 걸리겠네. 그냥 말로 할게요. 재질이 있을 거고 색이 있을 거고, 아까 전에 얘가 풍뎅이인지 장수말벌인지 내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 곤충에 대한 명칭이 있을 거잖아요. 이는 인형, 심슨, 그 다음에 얘도 또 재질이 있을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알겠지만 색도 있죠. 또 질감도 이 인형의 질감이랑 이 인형의 질감이 다르겠죠. 이런 정보들이 있고 얘가 할 수 있는 액션이 있겠죠. 물론 이제 대부분 사물이 여기서는 액션이 없는데 피아노는 칠 수가 있잖아요, 사람이. 그러면 소리가 나오겠죠. 그런 행동을 또 정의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객체별로 이렇게 자기만의 뭔가 특색이 나누죠. 뭔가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 이름이 있고 나이가 있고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있고, 뭐 모든 사람이 똑같은 행동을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우사인 볼트처럼 모두 다 뛸 수 있는 것도 아닌 것처럼, 그런 것처럼 뭐 달리기를 한다라고 치면은 뭐 어떤 사람 10초에 뛰고 100m를, 어떤 사람은 20초에 뛰고 이런 차이가 있죠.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이 있고 정보가 있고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있고, 이런 식으로 어떤 대상들을 분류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정보를 각각 따로 분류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정의하고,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객체 지향이라고 일단 표현을 할게요. 되게 단순하게 표현한 거예요. 이게 진짜 그 소프트웨어 공학적이나 학술적으로 보면은 더 깊게 그리고 더 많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달도 보면은 얘 구성하는 물질이 있을 거고, 얘도 하나의 뭐 지구 같은 그냥 별 위성이죠. 하나의 위성. 근데 뭐 위성이 달만 있나요? 아니죠. 달 말고도 뭐 우리 많이 요새 인공위성 띄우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위성이라는 특징이 있고, 근데 얘도 크기가 있을 거고, 얘 대기가 뭘로 구성됐는지 있을 거고, 얘 이름은 또 달이죠. 얘도 우리가 부르는 명칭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어떤 대상이나 어떤 사물을 표현하는 사고방식, 그게 이제 객체 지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러면 절차 지향이라는 말을 또 나왔었잖아요. 어제 얘기할 때. 절차 지향은 단순히 말하면 이거예요. 저희가 만약에 삽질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 뭐 해야 돼요? 삽 찾아야 되잖아요. 삽. 삽. 그쵸? 삽이 있어야 삽질을 하죠. 두 번째, 뭐 삽질할 땅이 있어야겠죠? 그쵸? 그럼 세 번째, 이제 땅도 있고 삽도 있으니까 삽질하면 되죠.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어떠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어떠한 프로세스를 거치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절차 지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객체 지향은 뭐다? 어떠한 이게 컨테이너라고 할게요. 컨테이너가 있으면 컨테이너에 있는 사물들을 다 각각 나눠서 따로 표현하는 거예요. 뭐 얘에 대해서 아까 전에 뭐 명칭이라든지 재질이라든지 얘가 할 수 있는 무슨 뭐 행동, 뭐 액자로 뭐가 있을까요? 뭐 누구 때린다? <laughs> 이게 좀 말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 뭐 피아노라는 얘도 이름이 있고 얘는 재질이 있겠죠? 나무고 얘는 치면 소리가 나겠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하나의 소프트웨어라면 이 컨테이너 자체가 이 컨테이너라는 소프트웨어 안에 여러 가지 객체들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죠. 이런 식의 구성을 객체 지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아까 이제 절차 지향에서 설명을 했던 것처럼 만약에 어떠한 이제 소프트웨어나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단계적으로 무조건 거쳐서 어떤 레이어드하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된다면 이런 건 이제 절차 지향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늘 지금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